이번 무대는요, 아주 특별한 무대입니다. 내게 남은 건 오직 사랑, 내가 갈 길은 오직. 지금 이 노래 가사처럼 미야, 우리 영원히 감사하며 사랑한다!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순간을 보다 기다렸을 신랑 남선우 군이 입장할 예정인데요. 그냥 입장하면 여러분 재밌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좀 특색 있는 재미난 신랑 입장 원하십니까? 네! 뜨겁게 환호해줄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우리 그럼 준비된 줄 알고 신랑 입장!
신랑 측에서 준비했다고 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딨어?
자, 오늘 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우리 돈이 나왔습니다. 돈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메인 무대가 남았는데요. 파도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신랑 신부 결혼 마음껏 축복해주러 오신 거 맞으신가요? 목소리 어떻게 해야 되겠죠? 잠시만요. 우리 두 손은 뭐 하라고 있는 걸까요? 자, 우리 신랑 신부의 행복을 기원하는 만큼 소리 질러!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신부가 갱상도에서 왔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신부의 지인은 다 경상도에서 온 줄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 경상도 혹시 포항 오셨나요? 포항! 포항 이런 분들이시고, 김천!
아, 살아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충청북도와 경상도인데요. 오늘 자존심이 걸려있어요. 신부의 체면과 우리 신랑의 체면은 바로 여러분들 앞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네, 결혼생활 신랑이 주도권을 잡냐, 신부가 주도권을 잡냐, 바로 여러분의 목소리에 달려있습니다. 자, 우리 경상도 살아있습니까? 좋아요. 자, 충청북도 오늘 양반과 우리 뭐 그런 성기 다 내려놓습니다. 자, 우리 신랑을 위해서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우리 그러면 충청북도부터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한 함성 한번 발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충청북도 함성! 좋아요. 자, 경상도 준비됐나? 경상도 소리 질러! 1대0 경상도 1입니다. 다시 한번 자, 충청도 나와버립니다. 지금 우리 나와버리에요. 충청도 다시 한번 소리 질러! 경상도! 신랑 신부를 위해서 한 목소리로 저지 함성! 아, 좋습니다. 신랑 앞으로. 신랑 신부 사랑하십니까?
네! 사랑합니다!
신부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전방 함성. 자, 해병대 목소리 진짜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자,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엎드려. 자, 하나 하면 내려가면서 제수씨의 이름을 부릅니다. 둘 하면 올라오면서 사랑한다 큰 목소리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미야!
둘!
사랑한다!
아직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하나!
미야!
둘!
사랑한다!
하나!
미야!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무대는요, 아주 특별한 무대입니다. 자, 이번 무대는요, 주인공인 신랑이 신부를 향한 무대인데요. 자, 우리 신랑이 둘! 둘!
사랑합니다!
하나! 경찰 하나! 오케이, 좋습니다.
미야!
신랑이 신부를 향한 고백이기도 하지만 우리 신랑 신부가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서 두 부부가 하늘을 향해 우리 영광 돌리는 그런 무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교인분들 앞에 가사를 띄웠다고 하는데요. 한번 핸드폰도 좀 봐주시면서 마음껏 떼창 불러주실 때 우리 부처님 믿으신 분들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마음껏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둘!
사랑합니다!
이상! 함성 일발 장전! 발사!
미야! 사랑한다!
좋습니다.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제 결혼식에 와주신 모든 하객, 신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미와 선생님께 감사의 영광 드립니다! 내게 남은 건 오직 감사, 내게 남은 건 오직 사랑, 내가 갈 길은 오직 그 길 영원히 가리라. 하늘과 나는 일대일이라. 비로소 나는 느낄 수 있네, 말씀을 느낄 수 있네. 누구나 한 번씩 생각을 하지. 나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나의 인생을 왜 혼자 간 건지. 누구나 홀로 있어도 혼자가 아니야. 외롭다 괴롭다 생각하지 마라. 내게 남은 건 오직 사랑, 내가 갈 길은 오직 그 길 영원히 가리라. 하늘과 나는 일대일이라. 비로소 나는 느낄 수 있네, 말씀을 느낄 수 있네. 내게 남은 건 오직 감사.
와주신 양 다시 할게요. 저의 결혼식에 와주신 하객, 친지, 양가 부모님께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미야 영원히 사랑해! 남은 건 오직 감사, 내게 남은 건 오직 사랑, 말씀을 느낄 수 있네. 사랑하는 미희씨, 우리 처음 그 마음처럼 끝까지 영원히 그 길 믿고 영원히 사랑하자!
했던 거.
미희야! 사랑한다! 사랑하자!
아내의 말 한마디에 숨어있는 여러 의미를 깨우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상반기, 하반기 매년 2회 이상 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의 따뜻한 마음을 존경하고 존중하며 언제나 남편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진실되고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힘들어하는 아내를 위해 기저귀와 목욕은 책임지고 사랑으로 키우겠습니다.
태어날 아이에게 존경스러운 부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의 결실이 새로운 시작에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나의 최고 절친인 동생 미희에게. 미희야, 우리 집에선 늘 막내로 지내다가 성장하여 결혼을 하게 되다니 정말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 몇 년 전에 너가 결혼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나랑 같이 배우자 기도를 하자고 했었잖아. 10가지 정도 되는 기도 목록 중에 세 가지만 말하자면 1번은 술, 담배 하지 않는 사람, 2번은 신앙심이 깊은 사람, 3번은 언니보다 키가 큰 사람이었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술, 담배도 하지 않고 신앙심도 깊은 복덩이 선우를 선물로 보내주셨지. 하지만 딱 하나 이루어지지 않은 기도가 있다면 언니보다 키 큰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선우는 언니보다 키가 작은 사람이었어. 그때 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선우는 육신의 키가 아니라 마음의 키가 큰 사람이라고. 언니보다 우리 미희를 더 사랑해 줄 수 있는 마음의 키가 큰 선우를 하나님 만나게 해주신 것 같다고 이야기하니 우리 미희도 금세 웃으면서 진짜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지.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예쁘게 잘 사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보답하는 가정이 되기를 바랄게. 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선우와 미희를 잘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위를 놓고 다투고 계십니다. 이쁘게 하셨네요, 우리 사위. 언니한테는 인기가 좋고요. 부럽습니다. 좋습니다. 그만 놓아주시죠, 아버님. 네. 그만 놔주시고요.
미야, 우리 가정을 선택해줘서 고맙다.
네, 우리 가정을 선택해줘서 고맙다고 이렇게 또 안아주시면서 아들 사랑해.
엄마 사랑해요.
좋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다음 선우미 결혼 축하해.
감사합니다.
싸우지 말고 잘 살아야 돼.
맹세했어요.
어제 풀었어요. 절대 싸우면 안 돼.
어제 풀었어요.
누가 풀어줬어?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신랑 신부 행진!
하나, 둘, 셋 할 거예요. 자, 준비.
신랑 신부 행복하게
하나, 둘, 셋.
아니, 위에다 위에.
자, 계속 던져. 다 던져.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던졌어요.